안녕하세요. 장보경 타로입니다. 행복하세요. 건강 잘 챙기시고 운세 달려보겠습니다. 쥐띠 운세 보겠습니다. 쥐띠 오늘은 소드 9가 나왔죠. 소드 9가 나와서 뭔가 생각이 많고 스트레스에 너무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. 그렇지만 이거는 미리 너무 겁을 먹고 고민하는 건데 그러시지 않으셔도 된다고 보시겠습니다. 자, 소띠 봐드릴게요. 소띠는 펜타클 여왕이 났죠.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죠. 펜타클 여왕답게 화사하고 정말 풍요롭고 막 치장한 게 끝판왕이네요. 이것처럼 오늘 화려하고 결실 있고 소득 있고 풍요로웠으면 좋겠습니다. 자, 호랑이 보겠습니다. 호랑이 띠 오늘 운세는 오펜타클이 나왔죠. 좀 약간 오펜타클은 약간 경제적으로 힘든 거거든요. 오늘은 뭐 손님이 없을까, 어떤 내가 뭐 어디 필요한데 필요하고 뭔가 저기 소통해야 되는데 돈줄이 막혔나요? 현실적으로 조금 힘들어 보이지만 자존심 좀 가라앉고 어디 좀 융통해 하려면 할 수 있는데 자존심 때문에 또 안 할 수도 있어요. 자, 토끼 보겠습니다. 토끼 때 오늘 운세는 팔소드가 나왔죠. 어디에 갇혀 있어가지고 내가 괴로울까요? 벗어나려 했는데도 스트레스 생각이 많고 움직이지 못하는 나 자신일까요? 헐헐 털고 약간 이성 감성도 생각하시면서 잘 판단하길 바랄게요. 용띠 보겠습니다. 용띠 오늘 운세는 6펜타클이 나왔죠. 6펜타클은 한 만큼 결과가 있는 거거든요. 한 만큼 합격운도 컷으로 합격하고 노력의 결실이 있는 날로 보입니다. 안 그러면 좀 여유 있으시면 베푸시면 좋은 날입니다. 뱀띠 보겠습니다. 뱀띠 오늘 운세는 Prince Wands죠. Wands 시종이 나와서 오늘 열심히 달릴까요? 어떻든 호기심 많고 바쁜 하루, 어떻든 주변이 화사하고 풍요롭고 환경이 좋을 것 같고 오늘 하는 일이 다 행복할 것 같아 보여요. 말띠 보겠습니다. 말띠 오늘 운세는 나이트 펜타클이 나왔죠. 돈을 고정적인 돈이죠. 이제 움직이지 않고 가성비 따지고 유동이 없고, 나 이 정도면 만족했어. 이직도 안 하고 그냥 뭐 투자 같은 것도 안 하고 지금의 상황이면 만족해야 하지 않을까 보입니다. 양띠 보겠습니다.
양띠 오늘의 운세, 월드가 나왔죠. 그동안 뭔가 힘들고 했다면 내가 정말 잘 버텼다. 내가 이루고 나만의 세상 나 인정받고 어떤 보람차고 희망찬 날일 수도 있어 보입니다. 원숭이 보겠습니다. 원숭이 또 오늘은 킹 펜타클이 나왔죠. 현실적인 돈이죠. 펜타클 왕이 나와서 정말 환경도 풍요롭고 머니 요즘 힘드니까 이렇게 돈벼락이라도 맞으시면 좋겠습니다. 닭띠 보겠습니다. 닭띠 오늘은 화려한 여인들이 저 건배를 들고 있죠. 오늘은 소확행, 소소한 행복이 있지 않을까. 뭐 부서 회식, 뭐 친구들 만나서 하호할까 즐거운 날일 수 있습니다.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. 개띠 보겠습니다. 개띠 오늘은 5컵이 나왔죠. 컵 5는 약간 5라는 수비약, 5라는 숫자는 뭔가 역경, 고난, 변화가 있는 거거든요. 약간 마음이 상할 수 있지만 또 다 이 또한 다 지나갈 것입니다. 돼지 보겠습니다. 돼지 오늘의 운세는 프린스 펜타클이 나왔죠. 펜타클 시종이 나왔죠. 공주여가지고 뭐 펜타클 돈 가진 공주니까 얼마나 주변 환경도 화사하고 화려하고 행복해 보이네요. 어떻든 지금은 펜타클 공주지만 잘 알뜰살뜰 가성비 따지면서 큰 돈을 모을 수 있는 인자가 있답니다. 운세 달렸습니다. 행복하세요.